자, 바로 이 안에 김성은 씨가 물광 피부를 위해서 매일 이걸 쓰신대요. 이걸 바르는 겁니까?
네, 바르는 겁니다.
발라요. 뭘까요?
되게 고가의 스페셜한 그런 것을 원래는 얼굴에 다 바르는 게 아닌데 그걸 얼굴에 막 다
달걀 흰자?
목에도 막 바르고.
사치스럽게 아주. 사치스럽게 아주. 그럴 것 같아요.
정말 평범한 거고 다들 하고 계시는 걸 것 같아요.
하고 있다고요?
하고 있다고요?
그러지 마요. 우리가 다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단 말이고 이렇단 말이 아니잖아요.
아니, 사실 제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 편이에요. 그래서 20대, 30대 때는 피부과를 못 갔어요.
어?
오히려 레이저 치료를 하면은 다 뒤집어지고 제가 한번 20대 때 잘못했다가 뱀 껍질 벗겨지는 것처럼 벗겨진 적이 있어요.
너무 예민해서.
너무 예민해서 피부과 가도 레이저는 안 되는 피부입니다. 이럴 정도로 정말 예민하고 에스테틱 가서 이거 손 관리 있잖아요. 경락 같은 거.
네.
그럼 그 자리마다 이렇게 빨개져요. 저는 정말 관리를 못 받는 얼굴이에요.
여기 있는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김성은 씨의 피부를 만들어 주었다.
네.
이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일지 김성은 씨의 물광
무엇일지?
쌀뜨
피부 예 아이템 확인합니다. 공개해 주시죠. 자,
바로
둘, 셋.
김성은 씨의 물광 피부 예 아이템 확인합니다.
쌀뜨
공개해 주시죠. 자,
바로
둘, 셋. 짠!
이거 뭐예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뭐예요?
화장품 두 개 있는
화장품 아닌가요?
그래, 이게 진짜 뭔가 특별한 것이겠죠?
거잖아요.
네.
저는 피부에 뭐가 과하면요, 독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응.
그래서 스킨케어도 항상 최소화해서 발라요.
응.
저는 정말 세안하고 스킨, 수분크림, 끝!
응?
아니 저게 그러면 그냥 우리가 다 쓰는 평범한 토너랑 수분크림.
맞아요. 뭐 특별한 거 아니고요. 저는 정말 스킨 바르고 수분크림 바르고 끝이에요.
아,
아니 이분 저는 이런 거 정말 싫어합니다.
아니,
뭐 꾸준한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면 누구든 꿀피부 이럴 거면 말이죠.
맞아요. 예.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이거랑
아니.
예.
똑같은 거잖아요, 지금.
뭐
그리고 성은 씨 같이 이렇게 피부가 얇고 지금 눈가가 이렇게 웃으면은 정말 예쁘게 이렇게 주름이 살짝 생기려고 하는 이때 아이크림을 안 발라준다는 거는 그거는 너무 무모한 행동인 것 같고.
맞아요. 예. 저는 지금까지 아이크림 발라본 적이 없고요.
또 저러다 또. 막 나는 관리 받아본 적도
우리 우리 확인할
아니,
없고 아이크림
거예요.
오히려 저는 막 비싸고 고영양?
발라본 적도 없고.
네.
이런 걸 바르면 그 다음날 뒤집어져요. 그래서 저는 그냥
세상에, 세상에.
안 맞는구나.
스킨이랑 수분크림 바르고 조금 땡긴다 하면 수분크림을 덧바르는 정도.
아,
정말 이게 단가요?
정말, 정말.
예. 아니 제가 정말 여배우의 물광 피부 특별한 뷰티 노하우 오늘 같이 나누게 됩니다. 첫 번째 김성은 씨입니다라고 할 때는 뭔가 저도 참 큰 기대를 했어요.
네.
제가 뭐랄까 이렇게 땀이 쭉 하고 나는 거는 이건 뭘까요?
그러니까요.
제가 바르는 거나 김성은 씨가 바르는 거나
다를 게 없잖아요.
맞아요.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오히려 더 조금이지.
저는 오히려 너무 다양하게 바르면 피부가 예민해지고 오히려 칙칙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약간 줄여보세요, 한번. 제 그냥 팁이에요.
화장품 다이어트를 해라.
화장품 다이어트를 해라. 이게 저만의 팁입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이렇게 종류를 줄이고 또 가볍게 처리하는 스킨케어.
네. 사실 예민한 피부에는 특히 그런 화장품을 최소화하는 방법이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화장품의 개수가 늘어나면 거기에 포함된 성분도 늘어나게 되고 그러면 안 맞는 성분의 개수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게 접촉 피부염이 잘 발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드름이 생길 수 있고 그것이 또 색소 침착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가 있잖아요.
아.